작금의 비상계엄 선포 해제 과정을 안타까운 심정으로 지켜봤습니다. 아, 지난 팔월부터 계속된 어, 계엄 준비 발언들에 대해서 본 의원은 정치적 선동이다라고 생각을 했고 또 그렇게 에, 대응을 했습니다. 아, 그 이유는 비상계엄을 선포해도 여소야대 상황에서 국회의 해산 의결 시에 작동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고 또 시대 상황의 변화, 통신의 발달 등으로서 보안이 유지되지 않을 것으로 봤고 장병들의 인식 변화 등을 고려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지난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은 발령이 되고 여섯 시간 만에 해제가 되었습니다. 정부에서도 엄두를 못 낼 것으로 저는 판단을 했는데 예상을 되었고 비상계엄이 선포가 됐습니다. 계엄사령부와 계엄부대에 대응하는 모습은 준비되어 있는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오랜 군생활을 했던 선배로서 또 정치인으로서 참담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질문을 하겠습니다. 차관님,
예.
차관님도 저희 그 대정부 질문 질의 시에 계엄 선포와 관련돼서 야당의 주장에 대해서 부적절한 정치적 선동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죠.
예, 그렇게 말했습니다.
또 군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부분이다라고 이야기한 기억이 나는데 이게 현실이 됐습니다. 그러면 저나 차관님이 인식했던 상황과 현실의 개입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제가 뭐 시작할 때 말했지만 참 참담합니다.
어, 먼저 법률적 측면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비상계엄은 전시나 사변, 이에 이와 유사한 국가 위기 사태 시에 발령한다는 요건들이 이야기되고 있잖아요.
예,
오전에 질문 시에 전시와 사변은 아니다라고 답변을 두 분이 다 하셨어요. 그렇다면 이제 고려될 수 있는 부분이 이와 유사한 국가 위기 사태와 관련돼서 해석의 부분들이 나올 것 같은데, 어저께 오후에 대통령께서 국무총리와 국민의힘 당대표, 원내대표 및 주요 당직자들과 함께한 자리에서 어, 이와 관련된 언급을 했는데 들어보셨습니까? 들어보셨습니까?
예, 언론에 나오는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보면은 그 상당히 국정마비 상황을 우려하고 계신 모습들이 나와서 그 야당의 이러한 폭주에 맞서서 불가피한 경고성 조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그 야당의 폭주, 국정마비 이와 관련된 부분들을 그 담화문의 내용을 보면은 정부 관료에 대한 탄핵 소추가 이십이 명인데 이십이 대에 들어서 열 명이 실제로 당했고, 판사의 급박, 판사를 겁박하는 거나 검사의 탄핵으로 사법 업무가 마비가 됐고, 행안부 장관, 방통위원장, 감사원장의 탄핵이 이루어졌고, 이거 행정이 마비가 되는 상황, 국가 예산을 단독으로 삭감하는 상황들, 이러한 부분들이 충분히 국정마비 상황으로 인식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대통령이 담화문에서는 그렇게 표현이 돼 있고 대통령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계엄 건의와 해제 절차 과정에서 그리고 계엄의 시행 과정에서 위법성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예, 제가 전임 국방장관에 관련돼서 그건 했을 때 뭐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진행이 됐다고 어, 당신께서 말씀을 하셨고 거기에 대한 뭐 진위 여부는 뭐 따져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나라는 오일육, 십이 십이, 오일팔을 거치면서 국민들이 계엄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또 그 과정 속에서 많은 군인들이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시행착오들이 반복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그 이유를 제가 뭐 개별적으로 다 사안 사안별 하기는 어렵고 일단은 뭐 본질적으로 아, 군이 이렇게 다시 한번 어떤 이런 것에 동원이 돼서 아, 행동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뭐 그 이유가 어떻든 간에 본질적으로 어, 적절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계엄과 관련된 있는 것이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국방부 차원에서 차제 검토를 해야 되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